안녕하세요. 마이쉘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마이쉘 코인, 어, 보, 보이는 거 굉장히 안 좋아 보이거든요. 네, 보이는 거는 굉장히 안 좋아 보이는데 지금 오히려 저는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기회라고 보고 있는 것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어떤 게 기회냐. 좀 차트상에 보면은 계속해서 하락을 했다가 여기서 반등 나왔다가 다시 한번 하락했다가 여기서 좀 완만하게 갔다가 급락했다가 급, U자 형태로 이제 급상승 나왔다가 하락, 슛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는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 U자 형태는 많이 보셔서 아실 거예요. 그리고 U자가 모여지면 이제 W 형태가 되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왔는데 일단 이 볼린저 밴드 상에서 안에서 많이 움직인다는 건 아실 겁니다. 이 박스가 쳐져 있네. 파란색 박스 안에서 웬만하면 거래가 이루어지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뭐 그것 때문만은 아닙니다. 바로 이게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상승을 도대체 언제 어떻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의문을 많이 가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게 나왔습니다. 상승할 수 있는 게 나왔고, 어, 지금 이 일봉으로 봤을 때는 전혀 상승을 할 수 있을지 감이 안 잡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돌파 나오는 그런 또 우-, 우상향하면서 돌파 나오는 시그널이 전혀 없어 보이기 때문인데요. 자, 바로 이 십 분, 삼십 분 봉쯤에 이제 일 분, 십 분, 삼십 분쯤에 길게 나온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일 분 봉으로 봤을 때 일단 긴, 어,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이 장대 양봉이 나온다는 거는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긍정적 요소로 해석할 수 있고, 십 분 봉도 그래서 여기에 상승 나오고 이, 어, 요, 여기죠. 십칠 시 사십 분, 십칠 시 사십 분경에 또 상승이 나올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더 상승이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되고, 그리고 더 뭐 여기서 상승 나왔다가 하락 나왔다가 상승 나왔다가 뭐 이런 식으로 갈 확률도 있겠지만은 여기에서 놀 수 있는, 어, 확률 그리고 토대가 마련됐다라는 거, 상승할 수 있는. 그러다가 뭐 물론 내려갈 수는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아니라는 겁니다. 최소 십팔 시 삼십 분까지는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십팔 시 삼십 분이 이쪽, 이쪽 라인인데 여기까지는 이 라인에서 놀 거다. 오늘이 구월 이십육일인데 구월 이십육일 스파이시까지는 여기서 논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하락이 나오더라도 그 다음 나오지 지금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만 수익으로 만약에 가져가신다고 한다면 한 영 점 칠팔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단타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수익을 가져다 드릴 거고, 어, 추가로 이 마이쉘 코인 이 정보, 제가 이걸 어, 해석하는 방향 이런 것들은 저희 텔레그램 방에 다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은요, 영상 계속 보시면 알려드릴 거고 어떤 정보가 흘러 들어가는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지금 만나보시죠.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브이브이아이피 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구독자 현재 이백 넘게 계시고요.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차트의 흐름 어떤 식으로 방향 가고 있는지 이런 내용이고 시황 이런 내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뭐 아래에 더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런 거는 뭐 차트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관심 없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시황, 브리핑 이런 것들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이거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그런 알트코인 같은 거 이렇게 페퍼토츠 펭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차트 분석하면서 약 한 달간 한 삼백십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 이런 식으로 하면서 뭐 이십 퍼센트 지금 하락하고 더 조정될 수 있다 혹은 상승할 수 있다 이런 분석에 대한 내용들 이런 것들을 보고 있고 거래량이 뭐 감소 중이다 이런 것들까지, 그리고 나스닥과 관련 있는 그런 내용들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과거 차트 흐름이랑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내용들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급등 종목과 긴급 진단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하고 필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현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현물, 나는 떨어지는 걸 대비해서 제 실시간 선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 할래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적은 돈으로 더 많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선물을 할래요. 라고 하는 선물 투자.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급등 종목, 실시간으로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물려있다 이런 것들 긴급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긴급 진단, 코인 투자 대박 자료 받기라고 돼 있는데 급등 종목 말고도 엄청나게 대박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막 오, 오만 프로, 삼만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자료 받는 것들을 원하시면 대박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코인 종목 이거는 꼭 알고 싶다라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없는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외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밈코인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래는 선택사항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굳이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나는 코인 초보고, 그리고 나는 어, 삼십 대고, 나는 일 대일 상담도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눌렀는데 나는 하기 싫어, 어, 잘못 눌렀어 라고 한다면 다시 이걸 누르셔도 해제가 되기도 하고, 여기 선택 해제를 누르셔도 선택이 해제되니까 해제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팔이사 팔삼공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이픈을 넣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 넣으셔도 저희가 어차피 확인을 하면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이 하이픈을 넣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확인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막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넣고 하면은 뭐 뒤에 한 자리가 더 붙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예, 빼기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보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냐? 삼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삼월 십팔일 날 델리시움 그때 안내 드렸었고, 십팔일 날 요때 저점 때 잡아서 어, 칠십사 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백 원이다. 우리의 수익률, 목표 수익률은 삼십육 퍼센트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십일 일까지 쟀을 때 약 사십팔 점 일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은 너끈히 달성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고요. 삼월 십구일 날 구력 리스트 중에 하나는 엘릭서였습니다. 엘릭서는 사백구십오 원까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육백 원까지 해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 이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해서 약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이뤄냈습니다. 이뤄냈고, 그리고 금리 동결 말씀드리면서 이 폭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이십일 날 벨로 토큰 같은 경우에 요거는 이제 백구십오 원까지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드렸고, 이백사십 원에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제가 이십 일 날, 요때가 이십 일이에요. 이십 일 날 끝에서, 아래 끝에서 잡은 게 아니고 여기 위에 이 몸통 라인, 몸통 라인 위에서 잡아서 올렸, 올렸을 때 여기만 올렸어요. 여기 끝꼬리 부분까지 올린 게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끝꼬리가 있거든요. 네, 이 부분에 있는데 여기까지 올린 게 아니고 그냥 되게 러프하게 이쪽만 잡고 올렸을 때 여기까지 올렸을 때 이십삼 점 육육 퍼센트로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은 그냥 달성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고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